이 책은 내안의 나라는 책에서 십일 장 하늘이 쓰고자 할 때라는 내용입니다. 이 글은 아주 신성한 글입니다. 이 글은 하늘이 인간을 쓰고자 할 때 내면의 에고와 까름 없이 고정관념, 우리가 사회의식이라 하는 이전까지 보고 배우고 느꼈던 모든 것을 내려놓는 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나는 의도적으로 이것들의 이유를 낱낱이 설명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대가 나에게 지금 여기에 그려진 것보다 훨씬 포괄적인 비전으로 나의 신성한 발상을 펼치고 개발하여 결국 완벽하게 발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해서 내면의 영감을 받아들일 수 있을 때까지 그대를 위하여 남겨두었기 때문이다. 그대가 의식적으로 그 진리를 경험할 능력이 갖춰지기 전에는 그대는 내 말을 믿지도 못하고 그것이 내적 활용과 쓰임을 이해할 수도 없다. 따라서 내가 그대의 내면에 있음을 깨닫도록 일깨우기 시작하고 더욱더 그대의 인간적인 의식으로 하여금 내가 발현할 수 있는 초인격적인 통로가 되게 함에 따라 내가 그대에게 내 발상의 실상을 점차 드러내면 그대에게서 나를 숨겨왔던 오랜 환상이 하나씩 사라지고 나는 그대를 통해 나의 천국과 같은 속성을 인간적인 신성의 완벽함으로 지상에 구현해낼 수 있게 될 것이다. 나는 지금껏 나의 실상을 힐끗 보여주었을 뿐이지만 드러나는 실상이 분명해지는 정도만큼 내면에서 그대 앞에 그만큼 더 펼쳐지고 지금 그대에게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놀랍게 펼쳐질 것이다. 왜냐하면 내면의 내 발상이 육신의 막을 뚫고 솟아올라 완전히 빛을 발할 때 그대의 인간적인 마음과 지성이 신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훨씬 더 높이 나를 존경하고 찬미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대가 이 모든 것을 의식하게 되어 진실로 이해할 수 있으려면 아이처럼 단순하고 신뢰하는 마음과 가슴으로 하나이자 유일한 원천인 내면의 나에게 향하고 자아를 완전히 비운 그대의 잣대를 나에게 내보임으로써 그대와 그대의 인격이 나로 하여금 그걸 드러낼 수 있게 해야 한다. 그대가 나에 대한 의식으로 가득 차 넘쳐 흐르는 것을 막는 그 어떤 개인적인 의식도 그대에게 남아있지 않을 때에만 비로소 나는 그대에게 영광스러운 나의 참뜻을 알려줄 수 있으며 이 모든 메시지는 그런 영광을 위한 외적인 준비일 뿐이다. 여기에서 그대에게 진리로서 호소하는 것은 내 발상이 그대의 내면에서 발현하고자 노력해왔던 것들의 확증일 뿐이다. 마음에 들지 않거나 그대의 것으로 인정되지 않는 것들은 그냥 지나쳐라. 왜냐하면 그대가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지금까지 내가 원치 않는다는 뜻이니까. 하지만 내가 여기에서 표명하는 각각의 진리는 그것을 그대가 받아들이게끔 자극해온 마음에 닿을 때까지 계속 울려댈 것이다. 왜냐하면 어떤 말도 내 발상의 잠재력으로 충분하고 그 말에 숨겨진 진리를 인식하는 마음에는 이 진리가 생생한 현실이고 그런 마음은 내 발상이 이제는 발현하기에 충분하고도 가능한 그런 모습이 되기 때문이다. 마음이란 모두 무한한 내 마음의 양상이거나 유연한 자연이 여러 형태로 구현된 내 마음의 부분일 뿐이다. 따라서 그대는 곧 내 생각대로 생각하고 있을 것이고 내가 인간적 의식을 향해 내면에서 직접 말하고 있다는 것을 의식할 것이다. 그때는 내 뜻을 알려고 더는 이 책이나 다른 책의 계시, 말했거나 쓰였던 것을 뒤적이지 않아도 될 것이다. 이제 그대에게 많은 일은 그대의 마음에 내 발상이 거하듯이 내 마음의 전체 의식으로 들어와 그곳에서 나와 함께 거하는 것뿐이다. 그대의 마음은 내 마음의 한 초점에 불과하다. 그대가 이런 점을 알고 있기만 하더라도 그대가 자신의 의식이라고 부르는 것은 나의 의식이다. 그대는 자기 내면에 있는 나의 의식 없이는 생각할 수조차 없다. 하물며 호흡할 수도 존재할 수도 없다. 그렇지 않은가? 이제 그대는 곧 나고 우리는 절대 분리되어 있지 않으며 아무리 해도 분리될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 그것에 믿음을 주어라. 우리는 하나며 그대 내면에 내가 있고 내 내면에 그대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생각하라. 그렇다고 확고하게 상상하라. 그대가 이것을 진정 의식하는 순간 나와 함께 천국에 있는 순간이다. 그대의 삶에서 어떤 것도 실제 있는 그대로가 아니며 단지 그대가 그럴 것으로 생각하거나 믿고 있을 뿐이다. 따라서 이제는 그대가 초인격적인 영역에서 나와 함께 거한다고 생각해라. 거기에서는 내 발상의 삼위일체의 본성인 모든 능력, 지혜, 사랑이 그대를 통해서 발현되기를 기다리고만 있다. 나는 내 뜻을 여러 가지 시각으로 보여주어 그대가 실제로는 자신이 초인격적인 내 신성한 초인격을 결국은 이해할 수 있게 하려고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
그대가 주의 깊게 읽어나간다면 내가 어떤 진리를 반복할 때면 이미 말했던 것에 무언가를 항상 덧붙이고 그때마다 더 강하고도 오래가는 인상이 그대 마음에 각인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면 나의 목적이 성취되며 그대는 곧 진리를 영적으로 실현하게 될 것이다. 그대가 진정 이해하려 한다면 여기에 어떤 말도 사랑하고 읽고 또 읽게 될 것이며 그대를 위해 예비해 두었던 매우 경이로운 주옥 같은 지혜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 책의 말과 메시지는 장차 그대에게 영감의 샘이 될 뿐이고 그대로 하여금 초인격적인 영역에 발을 들여놓게 해서 하나님에 계신 아버지인 나와 오묘한 교감을 나누게 해줄 문이 될 뿐이다. 그대에게 그대가 알기를 소망하는 모든 것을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그대가 의식적으로 그것에 머물 수 있을 때 그대의 마음에 자리를 잡고 깨우침을 일으키게 되면 내가 그동안 그대를 일깨워왔던 어떤 능력을 발휘하도록 허락할 것이다. 이 능력 덕분에 그대는 만물의 실상을 점점 더 분명히 알아보게 될 것이다. 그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내면에서 아름답고 사랑이 넘치는 자질뿐만 아니라 약점, 실수, 단점까지도 이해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대가 이런 허물과 단점들까지 바라볼 수 있게 된 이유는 자기 자신에게 있는 바로 그런 허물과 단점을 극복하겠다는 확고한 결심을 환기하기 위함이다. 자신을 주목하리니 왜일까? 그대의 자아에 그런 점이 아직 남아있지 않다면 그대는 다른 사람들에게서 있는 것에 절대 주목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대 내면에 있는 내가 그대의 주의를 끌기 위해 그들을 이끌어낼 필요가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때까지 내가 그대에게 모든 것을 제공해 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그대가 소유하거나 되어 있는 모든 것은 그것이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축복이든 고통이든 풍요로운 것이든 가난함이든 내가 그대에게 제공했거나 그대에게서 끌어왔다. 왜 그럴까? 이 모든 것을 제공하는 자로서 나를 알아보고 인정하게 함으로써 그대를 일깨우는 데 활용하기 위함이었다. 그대가 이것을 더욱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내가 가다줘주는 경험과 환경, 사물의 참뜻과 쓰임새가 그대에게 더욱더 드러날 것이다. 왜냐하면 그대가 그때야 비로소 그대는 내면에 있는 내 발생을 힐끗 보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대가 진정 나를 알 수 있으려면 그대는 개인적으로 그것에 어떠한 소유권도 없으며 실제 권리도 없으며 그대가 그것을 개인적인 소유권인 양 이용한다면 어떤 실질적인 이득도 없게 된다는 사실을 터득해야만 한다. 나는 그들을 통해 소리색 언어로 아름다운 화음을 나타내고 있을지도 모른다. 인간의 용언을 빌자면 음악, 미술, 시가 될 것이고 이것은 사람들에게 너무나 감동을 주어서 그들을 이 시대의 최고의 인물로 여기게 갈채를 보내게 된다. 나는 기막힌 진리를 적도로 그대의 입을 통해서 말하거나 영감을 불어넣어 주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 진리가 그대에게 많은 추종자들을 끌어들여서 그들이 그대를 놀라운 설교자나 교사로서 추앙하게 될지도 모른다. 오로지 너그럽고 고양되고 도움이 되는 생각만이 그대에게 흘러나와 내 모든 인간적인 발현에서 나의 완벽함을 명확하게 볼 수 있게 하고 내 사랑을 활성화하는 능력이 그대를 통해 그대의 가슴으로 쏟아 부어 지게 하여 내면에 숨겨진 나의 이미지를 그들의 내적 비전으로 생생하게 그려낼 수 있게 하는 것만이 진정한 예술임을 입증할 수 있게끔 그대의 색과 균형 감각이 그대의 삶에서 구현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절대 아무 유익함도 없다. 또한 끊임없이 나와 내 능력, 나의 봉사에 활용하려고 그대와 내 사랑하는 이들이 또 모든 이에게 아낌없이 언제나 쏟아붓고 있는 상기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명예도 그대에게 오래가지 않는다. 그대가 참으로 내면의 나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나를 위해 일하려고 추구하는 바로 그만큼 나는 그대를 활용할 것이다. 그대의 개성이 어떻든 간에 그 개성의 결점이나 단점, 성향이 어떠하든 간에 나는 앞으로 그대의 형제를 일깨우고 자극해서 그대의 수준만큼 나를 알아보게 하는 많은 경이로운 일을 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대가 만나는 많은 이의 삶에 영향을 주고 감화하여 그들이 더욱 고상한 이상을 지닐 수 있도록 영감을 주어 그들 주위 사람들에 대한 그들의 사고방식과 태도를 바꿀 것이다. 따라서 나에 대해서도 바꿀 것이다. 나는 신을 위해 일하기를 추구하는 사람들의 공동체에서 선을 위한 생생한 힘이 되게 할 것이다. 그것은 그대가 삶의 양식을 바꾸어 그들이 야망과 열망을 고취하고 형성하여 내가 그대를 위해 물색할 지역에서 세속적인 활동 무대의 중심에서 덕행으로 감화시키는 존재가 되게 할 것이다. 그때는 나에 관한 가장 지고한 이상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기에 신을 위해 일하는 길을 갈망하고 여전히 내 의식과 더욱 통하기 위해 목말라 할지도 모른다. 그대는 이런 열망과 갈망이 내 영적인 힘을 이용하고 있음을 알지 못하지만 그 영적인 힘은 완전히 초인격적이기에 그대에 의해 쓰이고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 목말라 할지도 모른다. 그리하여 그대가 마침내 성장하여 이 모든 것을 깨닫게 되고 확실히 의지를 내서 자신의 지닌 모든 것을 내 일을 하는데 실제 사용함으로써 그대의 성장을 증명할 때 나는 점차 그대에게 초인격적인 내 능력, 지혜, 사랑을 내 신성한 발상의 발현물인 이 세상에서 의식적으로 활동할 힘과 기량을 줄 것이다. 그러므로 그대는 머지않아 진정한 성공과 성취감은 그런 쓰임새 이외에 다른 곳에서는 절대 찾을 수 없음도 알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런 쓰임새는 인간적인 개성을 통해서만 발현될 수 있는 내 발상이 궁극적으로 완벽하게 발현되도록 모든 나의 영적인 수완들을 의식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성장시키기 때문이다.